D2C는 Direct to Consumer의 줄임말로 제조업체가 유통업체를 거치지 않고 소비자에게 직접 제품을 판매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기존에는 제조업체가 도매업체와 소매업체의 유통 경로를 이용하여 소비자에게 제품을 판매하였습니다. 반면 D2C는 유통업체를 거치지 않고 소비자에게 직접 제품을 판매합니다. 제조업체가 유통업체를 거치지 않고 직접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유통업체는 마케팅, 고객관리 및 사후관리 역량을 보유하고 있어서 제조업체가 유통업체를 통해서 판매하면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쉽게 상품을 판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유통수수료를 지불해야 하고 고객 데이터 확보가 쉽지 않다는 점이 있습니다. 영세한 소규모 제조업체의 경우 유통업체의 갑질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도 단점입니다. D2C 판매 방법을 채택한 기업이 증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소비자들의 온라인 쇼핑이 증가하고 SNS 사용률이 높아지면서 제조업체가 유통업체를 거치지 않고 직접 자사 온라인 쇼핑몰을 개설하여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기가 쉬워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객 데이터 확보가 중요해진 것도 D2C 확산의 이유입니다. 기업은 D2C 판매 방식을 통해 고객과 소통하고 고객 데이터를 수집하여 누가, 언제, 어떤 제품을 구매했는지를 파악합니다. 고객 데이터를 분석해서 제품 개발에 반영해 고객 만족도와 충성도를 향상시키는 것이 기업 생존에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나이키는 지난 2019년 11월 아마존을 통한 제품 판매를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마존에서의 판매액이 나이키 온라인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었지만 아마존에서 과감하게 철수하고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D2C를 선택한 것입니다. 나이키는 직영 매장을 늘리고 모바일 어플을 통해 고객과 직접 관계를 맺고 고객 경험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미국의 친환경 운동화 회사 올버즈, 화장품 회사 글로시에가 D2C를 채택한 기업들입니다. 코로나19 이후 D2C 판매 방식을 채택한 많은 기업들은 급속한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경기 침체와 SNS 광고 비용 증가, 신생 브랜드의 새로운 고객 확보 어려움 등으로 인해 수익이 하락해서 다시 대형 유통업체와 손잡는 D2C 기업들도 증가하고 있습니다.